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꾸준기술사입니다. 오늘은 소방기술사 백삼십사 회 기출 문제로 출제가 되었던 사이폰, 사이폰관 식 유도와 최대유량 계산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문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폰관에 대하여 다음을 설명하시오. 유출속도 브이투를 유도하시오. 다음의 조건에서 사이폰관의 최대 유량을 산출하시오. 자, 이 문제를 풀 때 주의할 점이 일 번을 풀 때는 요 아래 조건들을 반영하지 않습니다. 다음의 조건에서 이 번 문제에서 다음의 조건에서 반영을 하라고 했으므로 이 번을 풀 때만 이 조건을 대입을 해야 합니다. 자, 일 번에서는 요 브이투를 유도하라고 했습니다. 자, 사이폰관 문제를 풀 때는 기본 공식은 바로 베르누이 방정식입니다. 요 사이폰관을 하나의 관로, 유로로 보는 것이죠. 그래서 요 지점과 요 지점의 지점을 일 번 지점, 이 번 지점으로 잡고 베르누이 방정식을 세워주면 됩니다. 자, 그럼 기본 베르누이 방정식을 써보면 이지분의 브이원의 제곱 에이치원은 피투 감마 이지분의 브이투의 제곱 에이치투입니다. 여기서 마찰 손실을 고려한다면 에이치엘을 써줘야겠죠. 자, 그러면 문제 조건들을 하나씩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 번 지점과 이 번 지점, 좀 색깔로 표시하겠습니다. 일 번 지점과 이 번 지점에서의 대기압은 어떻게 될까요? 대기압에 개방되어 있는 상태므로 대기압과 똑같습니다. 그러므로 영, 둘 다 동일한 값이죠. 그리고 에이치원과 에이치투, 여기가 에이치투가 될 것이고요. 여기가 에이치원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브이원과 브이투는 어떻게 될까요? 문제에서 브이투를 유도하라고 했습니다. 브이원의 경우에는 하나의 조건이 필요합니다. 이 일 번 지점에서의 이 수조가 매우 거대하다라고 보아야 합니다. 저희가 토리첼리 정리 유도할 때도 같은 조건을 적용을 하죠. 이렇게 큰 수조에서 작은 구멍으로 물이 빠져나갈 때 여기서도 베르누이 방정식을 이용해서 식을 세우는데 이 일 번 지점에서는 이 수조의 크기가 매우 크므로 아주 천천히 내려오기 때문에 브이원은 영으로 볼 수 있다. 요것도 이 사이폰관 식 유도할 때 적용이 됩니다. 그러므로 브이원은 영이 되겠습니다. 그럼 브이투로 정리를 해보면 브이투는 루트 이지 에이치투 마이너스 에이치원입니다.
아, 에이치 원 마이너스 에이치 투입니다. 근데 문제에서 대문자 H, 에이치 원 마이너스 에이치 투는 대문자 H로 바꿀 수 있으므로 최종적으로 루트 이지 에이치가 되겠습니다. 토리첼리의 정리식과 똑같습니다. 사실 이렇게만 보면 되게 쉬운 문제인데 어, 사이폰관에 대한 정리가 잘 되지 않았다면 요것을 유도하기가 쉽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사이폰관이라는 것과 저희가 친숙하지 않기 때문에 일부러 좀 어려운 개념의 문제를 가져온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 번 풀어보겠습니다. 다음의 조건에서 사이폰관의 최대 유량을 산출하시오. 조건을 보면 직경과 제트에이가 오 미터, 그리고 제트 원이 삼 미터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대기압은 나와, 대기압과 포화 증기압이 나와 있고 비중량, 중력 가속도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조건이 관로의 손실은 무시한다. 그리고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계산하라. 자, 최대 유량이라 함은 저희가 앞서 브이투를 유도했죠. 브이투는 루트 이지 에이치입니다. 이건 유속이지만 유량은 어차피 여기다가 단면적을 곱하면 되기 때문에 사실상 이 유량을, 유량의 변화를, 유량에 영향을 주는 요인은 요 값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차피 변하는 값은 H입니다. 그럼 H가, H가 가장 커지면 되겠죠. 이 문제의 풀이와는 별개로 여기서 제가 가진 하나의 의문점이 있습니다. 문제에서는 관로의 손실을 무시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사실상 요 H를 무한대로 키울 수 있는 거 아닌가라는 이 문제를 풀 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좀 제대로 풀지 못했던 것도 있죠. 물론 문제에서는 이런 지점까지 고려하지는 말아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을 좀 더 명확하게 조건으로 집어줬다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어서 문제를 풀어보면 그러면 H가 가장 커지려면 어떻게 되어야 할까요? 이 사이폰관은 어떤 동력이 있는 게 아니라 대기압을 통해서 힘을 받게 됩니다. 즉 대기압이 어떤 원동력이 되는 거죠. 그렇다는 건 대기압이 낼 수 있는 최대 유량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 대기압만큼, 대기압은 문제에서 일 점 공삼 즉 십 점 삼 미터로 주어져 있습니다. 즉 십 점 삼 미터가 되면은 가장 큰 유량을 낼 수가 있는데, 문제는 여기서 이 지점에서 올라갑니다. 높이가 올라가게 되죠. 그럼 요만큼 이 증가분을 빼줘야 합니다. 왜냐하면 요 낙차만큼의 손실이 일어나기 때문이죠. 낙차로 인한 손실과 또 하나 고려해야 할 점이 포화 수증기압입니다. 저희가 엔피에스에이치 에이브이 계산할 때 포화 수증기압도 대기압에서 빼줍니다. 포화 수증기압 이상이 되어야 공동현상, 캐비테이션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이죠. 사이폰관에도 이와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러므로 대기압에서 요 낙, 올라만, 올라가는 낙차와 포화 수증기압을 빼주면 요 H 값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럼 낙차는 여기가 오, 삼이 되므로 여기는 자연스레 이 미터가 되고 포화 증기압도 나와 있습니다. 미터로 바꿔주면 일 점 오 미터와 그리고 낙차 이 미터를 빼주면 십 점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점 오, 그러므로 육 점 팔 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것을 이 육 점 팔 미터를 H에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해주고 단면적까지 곱해주면 정답은 정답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백삼십사 회 계산 문제, 유일한 계산 문제로 출제되었던 사이폰관 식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사이폰관에 대해 많은 연습이 되어 있고, 어, 많이 풀어보신 분이라면 아마 어렵지 않게 푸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도 시험에서 이런 문제를 만나니 평소라면 풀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시험에 시간이 촉박하고 어떻게 풀어야 하나 머리가 잘 돌아가지 않아서 정답은 맞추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이런 문제를 시험에서 막 이렇게 부딪혀 보고 하는 게 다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그래도 계산 문제를 많이 내줬으면 좋겠네요. 이상으로 아이꾸준 기술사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